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왔습니다. <laughs> 어, 쇼호스트 임헌진이고요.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사츠마 가려고 작년에 이제 아버지 모시고 효도여행 간 이후로 진짜 오랜만에 가는 건데 너무너무너무 설레입니다. 삼 박 사 일 동안 힘내서 열심히 사츠마의 더 구석구석을 찍어 오겠습니다. 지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짜라란! 오늘은 대한항공을 타고 갑니다. 가고시마는 대한항공과 제주항공 두 가지 항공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시간과 요일에 맞추셔, 맞추셔서 출발하시면 됩니다. 오늘부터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밖을? 슝, 너무 좋죠? 원래 여기는 해 뜰 때가 진짜 너무 예쁜데. 슝. 선생님? 이 멋진 <laughs> 이 멋진 선생님은 사츠마의 얼굴이시죠?
그
소개 부탁드려요.
뭐냐, 제가 가장 못생겼을 시간에 촬영을 시작, 시작하게 돼서 굉장히 유감스럽고, 그 어쨌든 그 우리 현진님 약간 쇼골프와 노예 계약을 뭔가 체결한 듯한 그런 행보를 보이고 계신 현진님과 함께 오늘 제 하루 일과를 찍는다고 해서
<laughs> 아, 나 너무 웃겨.
그 이 누추한 그 스타트실 사무실에 지금 있습니다.
음.
저는 그 사츠마 골프앤 온천 리조트 오태한 센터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잘생겼다.
지금 일곱 시가 안 됐어요.
<laughs> 듣지도 않아.
여섯 시 오십팔 분인데
네.
그 제 하루 일과를 궁금해 하시는 분이 얼마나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많아요. <laughs>
아무도 안 궁금해 할 것 같지만 어쨌든 지금 일곱, 여섯 시 오십팔 분인데 저는 한 여섯 시 좀 넘으면은 이제 일어나서 온천을 하고 옷을 입고 이제 여섯 시 오십 분쯤 스타트하우스에 내려옵니다.
음. 늦었어? 오늘 온천도 하셨어요?
네, 씻었어요.
부지런하셨네.
너무 좋아요, 아침에.
맞아요.
저희 그 온천 여섯 시에 오픈하는데 그 시간에 온천하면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왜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씻고 좀 하세요. 오늘 제주항공으로 나가는 고객분들이 계세요.
아, 이제 나가시는 분들?
어, 그래가지고 그 고객분들 일찍 출발을, 스타트를 하셔야 돼가지고 그 고객분들 챙기고,
네. 이건 뭐예요?
제가 딱 출근을 하면
はい、スタートです。
음.
우리 그 아직은
우와.
はい。
그 코스로 나가신 고객분이 없어가지고 안 뜨는데 고객분들이 이제 차례대로 나가게
음.
大丈 夫ですよ。
되면 코스에 이제 어디 계신지 다 떠요.
오.
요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그 요거는 저희가 그 주로 사용하는 날씨입니다.
厳しそうなので、いや、えっと、そ の後がいいですね。
고객분들이 날씨를 굉장히 궁금해 하셔가지고 저희도 요 사이트를 통해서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えっと、く じさんじゅう ろっぷん以 降。
오늘 날씨 어떤가요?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어.
그 여기가 해발 오백 미터 정도 돼서 바람이 있는 날은 좀 있는데 오늘은 바람도 없고 너무 좋네요.
それで
바람도 없고 좋은 날씨, 홀치기 좋은 날씨.
네, 너무 좋아요. 네. 볼 치기 좋은 날씨고 일하기 싫은 날씨.
그쵸, 항상 근데 계시잖아요.
어.
<laughs> 항상 좋은 날씨에.
우리 고객분들이 일곱 시 사 분이랑 일곱 시 이십 분 고객분들이 제주항공으로 나가셔야 되는 고객분들이어서 요분들 챙겨 보내고 저는 이제 코스 점검을 하러 나갈 겁니다.
아, 그럼 배웅하고 이제 다시 내려오면 되나요?
네네, 코스 점검을 하러 나갈 거예요. 네. 아, 그, 그분들이 리조트를 나가는 게 아니고 코스로 나가신다고요.
알겠어. 아. <laughs>
배웅은 아니고 코스로 나가시는 분들이니까 잘 챙겨 보내고.
자꾸 어딜 보낸다 그래가지고 어딜 보내나 했네.
어, 어. 잠시만요.
어디 가요? 따라가? 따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저예요. 저예요. 아빠, 지난번 같이 왔던 사츠마 리조트에 이번에 나 혼자 와서 너무 서운하다. 다음엔 꼭 또 같이 와요. 여기 이렇게 보면 귀여워. 여쭤볼게요. 오카커시마스 말씀드렸습니다. 모시하게 마시타. 호불호 없는 제이판보. 날씨가 좋네요.
아니, 그 아침에 코스를 돌면
네.
새 소리가 엄청 많이 들려.
어,
그게 너무 좋더라고.
이따가 들을 수 있나요?
아, 무조건 들을 수 있어요.
알겠어. 센터장님이 응대를 하러 가십니다. 따라가 보겠습니다. 손님을 배웅하고 계십니다. 이러고 있다가 내가 사츠마 유니폼을 입었다는 생각을 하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laughs> 웃게 되네요.
그 제주항공으로 나가시는 고객분들이고 오늘 후반 턴 시간 말씀드리고 우리 사츠마 리조트의 시그니처 버스가 떠날 때까지 시야에 사라질 때까지 손을 흔드는
네. 아, 시그니처.
그 체험을 하셔야죠.
좋습니다. 근데 그게 좀 감동이긴 해.
그거 되게 그 아니 그 우리도 어떻게 보면은 일이기 때문에 하는 것도 있고 진짜로 그 우리가 좋아하는 고객분들이 떠나가면서 막 그런 아쉬움에 흔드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 일본 직원분들은 버스가 사라지면 거기다 대고 이렇게 되게 정중하게 이렇게 인사를 해.
<laughs> 영혼 중. <laughs> 음. 헉, 슬퍼요?
근데 그 모습이 되게 그 진정성이 있어 보이더라고.
어. 음. 오. 그죠. 센터장님도 진정성 있게 하시나요?
그 정도에 미, 미치진 못하지만 뭐 약간 부모님이 떠나는 것처럼 뭔가 약간 가슴 뭉클할 때도 있어.
<laughs> 나 편집하다. 어. 오. 진짜?
근데 그 고객분들도 아들을 두고 떠나는 느낌이래.
오.
되게 좀 뭉클하더라고.
진짜?
어.
그 고객님한테 영상 편지 써 하나 아니에요.
어, 하나 해주세요, 영상 편지. 하나 가, 가장 기억에 남는 고객님은?
그 가장 기억에 남는 고객님은 내가 선수 생활할 때 같은, 같은 또래 선수였어.
어, 예쁜 분. 어. 어머.
그 어머님이 오신 거야.
어머.
우리 회원분의 지인분들이래.
신기하다.
그러니까 딱 그분의 아들이 나랑 동갑이잖아.
어.
딱 그분들이 나를 되게 아들처럼 생각을 하고, 어, 떠나면서도 막 그 몸 건강이 막 잘 있어 막 그런 얘기만 하고 좀 뭉클하더라고.
어, 어. 또 이제 마음을 아시니까. 어, 진짜?
또 오셨으면 좋겠다.
어. 또 오시겠지. 또 되게 감사하다. 그치? 울지 마. <laughs> 칠십이 센터장님 거예요?
음, 이건 제 거, 제 전용이에요.
오.
작업용 카트로 쓰고 있는 건데, 여기 캐디분들이 항상 그 이 카트를 쓰실 때 내 허락을 받고 쓰시더라고.
네. <laughs> 얼마나, 얼마나, 얼마나 찜을 해놨길래.
안 그러셔도 되는데 자꾸 받고 쓰셔가지고. 어쨌든 그 뭐 제가 타고 다니는 마신 카트고, 그 이 빨간 기-, 빨간 깃발이 보인 카트가
찜을? 네.
코스에 자주 나타난다.
어.
그러면은 뭔가 잘못되고 있구나. <laughs> 뭔가 진행에 문제가 있거나, 어, 알아서들 그냥 빨리빨리 해주시면 돼요.
<laughs> 아, 약간 진행이 늦으면 이걸 타고 가셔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군요.
어. 음.
타면 되나요?
이제 타면 됩니다.
좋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출발. 오. 오, 너무 예쁘다. 베스트 드라이버시네요. 윙크 한번 해주세요.